확실히 이거 먹고 나면 혈당이 평온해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TV 슬기입니다. 저는 영양사이자 18년차 당뇨 환자예요. 오늘의 요리 주제는 피자입니다. 당뇨인이 피해야 하는 음식으로 이 피자가 늘 손꼽히는데요. 그럼에도 먹고 싶잖아요. 먹고 싶으면 어떡해요? 특히 광고에서 피자 나올 때, 그리고 길 지나가는데 갑자기 피자 집에서 피자 냄새 싹 날 때 너무 먹고 싶어요. 물론 주사 맞고 먹어도 되지만 깨름직하다. 먹으면은 주사 많이 맞아야 되고 또 먹고 나서 운동도 많이 해줘야 되고 그 불안한 심리를 안고 먹어야 되니까 깨름직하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 피자를 먹고 싶을 때마다 이 루꼴라 피자를 만들어 먹어요. 맛있는데 간단하고 혈당도 안정적인 그런 루꼴라 피자 만드는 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재료예요. 통밀 또띠아, 그리고 토마토 소스, 모짜렐라 치즈, 루꼴라 채소, 새싹 채소, 양파입니다. 완전 간단하죠? 마트에서 산 거는 이 양파랑 새싹 채소, 치즈고요. 토마토 소스는 항상 쟁여놓는 제품이라서 안 샀고, 통밀 또띠아랑 루꼴라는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 잘 없어요. 있으면 좋은데 잘 없기 때문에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채소들은 소쿠리에 담아가지고 세척을 해줄 거예요. 자, 루꼴라 여기 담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담아준 채소를 씻어줄게요. 사실 원래 진짜 루꼴라만 넣어요. 근데 오늘 새싹 채소가 너무 맛있게 보이는 거 있죠? 자, 살균을 위한 식초 요 정도 균을 죽여줍니다. 양파를 먼저 볶아주는 이유는 나중에 또띠아 위에 토마토 소스 바르고 치즈 올리면 끝이란 말이죠. 그래서 양파를 볶을 시간이 없어요. 어느 정도 익으면 따로 담아둡니다. 빼면 돼요. 한번 싹 닦아주시고 이제 본격적인 레시피예요. 먼저 또띠아를 앞뒤로 굽습니다. 네, 여러분 무조건은 아닌데 이제 저는 혈당을 낮추는 피자 레시피니까 이 통밀 또띠아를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네, 다 제 돈 재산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회사에서 나온 또띠아인데도 이런 통밀을 사용한 또띠아가 성분이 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통밀 또띠아를 자주 애용해요. 이 색깔이 볼록볼록 나타나면 토마토 소스를 발라줄 거예요. 여기 토마토 소스. 어떤 제품인지 크게 상관없는데 토마토 함량이 70% 이상 되는 거를 저는 찾아 먹는데 이게 무난합니다. 네, 무난해요, 무난. 토마토 소스를 이때 아끼시면 안 돼요. 맛이, 저희는 이제 어쨌든 피자를 먹고 싶기 때문에 피자 맛이 나야 되잖아요. 적어도 두 숟갈은 하셔야 맛이 있습니다. 치즈를 이제 올려줄 건데요. 옆에 퍼지지 않게 그냥 좀 가운데로 분포시켜주면 됩니다. 이러고 해줘야 되는 게 무엇이다? 뚜껑을 덮어준다.
일단 치즈에 대한 또 꿀팁이, 치즈가 피자의 주 재료잖아요. 피자도 또 다른 걸로 대체하면 되고 안에 속재료도 그냥 채소니까 더 좋은 재료들로 대체하면 되는데 이 치즈는 대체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치즈는 무조건 넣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왕 먹을 거 좋은 치즈 써야 된다. 안에 성분은 우유가 없는데 치즈처럼 만들어진 그런 가짜 치즈가 있어요. 그런 거를 피해야 돼요. 이제 비교하실 때 원유가 적혀 있는가 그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아까 양파 넣는 걸 깜빡했어요. 양파를 나눠주면 됩니다. 식감을 살려주는 양파를 치즈 위에 올려주시면 끝! 이제 치즈 녹는 거 기다리면 돼요. 자, 저는 이때 주사를 잠깐 맞겠습니다. 오늘은 소스도 있고 또띠아도 먹으니까 미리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식전 혈당이 97이네요. 3시 9분이고요. 피자를 2개 먹을 거라서 5나 6 맞으면 될 것 같은데요. 6 맞아볼게요. 6. 자, 이제 어느 정도 치즈가 익은 것 같습니다. 짜라잔! 아까 건조한 채소 있죠? 이거를 먹기 좋게 올려주면 돼요. 이 루꼴라가 비밀의 식재료입니다. 사실 혈당 덜 오르는 피자 만드는 게 채소 비율 높이는 거예요. 피자 도우 바꿨고 치즈도 좀 적당히 올렸잖아요. 그 성분표에 맞게. 그리고 그 다음은 채소의 비중을 높이는 거예요. 이런 잘 어울리는 채소. 루꼴라 피자 완성! 이렇게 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간단하죠? 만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자, 이렇게 반 접어서 먹으면 한 입 쏙 먹을 수 있어요. 건강한데 맛있어요. 솔직히 밖에서 파는 피자 맛은 많이 달고 많이 짜고 많이 맵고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진짜 그 자연 느낌으로 맛있어요. 자연 재료가 살아있는 맛. 식감이 일단 살아있다는 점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반 피자집에서는 생채소를 쓰기보다는 아무래도 그렇게 저장된 가공이 돼서 오래 보관된 그런 느낌이 아무래도 먹으면 나다 보니까 식감이 죽어 있는데 요거는 채소가 다 식감이 살아있어요. 확실히 이거 먹고 나면 혈당이 평온해요. 왜냐면 일반 피자집은 피자 도우도 정제된 이런 밀가루를 쓰니까 두툼하고 탄수화물 되게 많고 치즈도 되게 많이 올라가고, 근데 요거는 딱 제가 원하는 만큼 탄수를 조정하고 또 채소도 많이 넣고 하다 보니까 혈당이 많이 안 올라요. 제 기준이에요. <laughs> 제 기준인데 혹시 재료 보면 아시지 않겠어요? 맞죠? 당뇨가 있어서 못 먹는다 라는 생각보다는 좋은 재료들 찾아서 내가 만들어 먹는다 라는 마음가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것도 물론 먹을 수 있죠. 근데 혈관에도 좋아야 되니까 내 몸에 자체에도 성분이 좋은 재료들을 이어야 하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깨닫기까지 거의 15년 넘게 걸렸다. <laughs> 스트레스를 줄이면서 잘 관리하게 된 게, 그 방법을 터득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건강한 피자는 피자 도우를 통밀 또띠아로 바꾸고 또 치즈도 좋은 치즈, 그러니까 포화지방이 그 비교군 중에 최대한 낮은 걸로 해서 적당히 넣기. 저도 그 한 팩을 나눠서 넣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다 먹어도 칼로리가 제가 맞는 칼로리였어요. 이렇게 먹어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소 가득 넣기. 그러면 혈당이 치솟지 않고 완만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자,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났습니다. 아까 음식을 먹을 때가 3시 반쯤, 3시에서 3시 반쯤이었는데 지금이 6시 41분이에요. 지금 3시간이 지났는데요. 혈당이 너무 완만한 그래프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거나 하는데 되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 너무 만족스러운 레시피입니다. <laughs> 보통 제가 혈당을 잴 때 어떻게 하냐면요. 식사하기 전에 한두 시간은 안 먹어요, 다른 거를. 예. 그 이전 게 영향을 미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혈당 그래프에 그 이전 식사가 영향을 미치면 안 되기 때문에 한두 시간은 비워주고요. 그리고 그 이전 식사도 최대한 평소에 먹는 거. 그러니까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는 거로 먹어요. 저 오늘 아침에 요거트볼을 먹었기 때문에 요거트볼이 그냥 그 안에서 끝납니다. 예. 만약에 제가 치킨을 먹었다 하면은 말이 달라지겠죠? 왜냐면 치킨은 긴 시간 동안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단백질도 많고 지방도 많아서. 그리고 요 식사를 먹은 이후에도 그냥 가볍게 이 정리만 합니다. 정리하고 찍은 게 있으니까 또 편집도 해야 되고요. 또 저는 서류 일도 많아가지고 노트북 작업 그냥 앉아서 가만히 해요. 막 안 돌아다녀요. 운동을 딱히 안 합니다. 예, 운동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안 하고 그냥 계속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참고 삼아서 잘 맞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스러운 오늘의 피자 레시피입니다. 유익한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